야, 상담 잘했어?
몰라. 나 대학 가도 좋은 곳 취업할 수 있을까? 요즘 취업도 잘 안 된다는데.
취직도 잘 되고 연봉도 높고 좀 그런 과 어디 없나?
음, 야, 그런 거 있었으면 진작에 갔지.
하긴 그런 데가 있겠냐.
음.
내가 대학교를 가도 좋은 곳에 취직할 수 있을까 고민이 된다고요? 취직도 잘 되고 연봉도 높은 그런 과를 원하고 있다고요? 대기업부터 공기업, 외국계 기업까지? 대구보건대학교 환경보건과.
아까 그 사람 뭐야? 갑자기 혼자 나타났다 사라지고.
아, 아 몰라. 너무 힘들다.
나 물 있는데 마실래?
어, 마실래. Thank you. 응? 물 맛이 왜 이러지?
엥? 왜? 아, 어, 맞네. 어, 맛 왜 이래?
내가 알려주지.
대구보건대학교 환경보건과에서는 수질 분석 장치를 통해 물속 유해 성분, 오염물질을 분석하고 식수가 되기까지 어떠한 방법으로 어떻게 처리하는지 그 기술을 배울 수가 있지.
대구보건대학교 환경보건과.
아,
아우, 대체 여기가 어디야?
대구는 때문에 앞이 하나도 안 보여.
나도 맑은 하늘이 보고 싶어!
뭐? 맑은 하늘이 보고 싶다고? 대구보건대학교 환경보건과에서는 대기오염물질을 측정, 분석하는 기술을 배우고 초미세먼지, 유해오염물질, 그리고 바이러스를 제거하는 필터를 개발하는 기술을 배우고 있지.
대구보건대학교 환경보건과. 대구보건대학교 환경보건과.
아, 몰라. 너
아, 대학교를 가도 좋은 곳에 취직할 수 있을까 고민이 된다고요? 좋은 곳에 취직... 아, 왜 이래! 야!